아, 귀찮아. 자, 이번에는 <laughs> 코지마 카이저 안마의자예요. 자, 생긴 거는 비슷하게 생겼고, 여기도 헤드 부분 이렇게 있는데 시원하게 하려면 뒤로 젖혀놓고 하고, 우리 거보다 더 두꺼운 것 같네. 좋은 것 같네. 자, 이거 타이탄하고 다른 부분은 이거는 이렇게 패널이 있다는 거예요. 패널, LCD 패널이 있고, 그리고 여기는 버튼이 이쪽에 위에 있죠. 그리고 안쪽에는 없어요. 안쪽에는 없고, 아까 말했던 부분이 요 부분인데 여기는 스피커가 있어요, 카이저는. 그래서 지금 블루투스 연결했는데, 자, 소리도 이 정도, 음질도 뭐 그렇게 나쁘지 않고 괜찮은 편이에요. 그리고 여기도 이쪽에 보시면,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보면 버튼 중에 딱 왕관같이 생긴 거, 이게 황실 모드겠죠. 그래서 누르면 이렇게 작동을 하고 자동으로 무중력 상태 들어가고, 자, 여기도 마찬가지로 힘을 여기서 주면 멈추는, 그리고 처음에 이렇게 해서 체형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안마가 시작되는 거예요. 뭔가 외형으로 봤을 때 타이탄보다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, 컬러가 그런가? 내게 아니라 그런가? 내게 아니라 그럴 수도 있는데, 이것도 프리미엄급이라 몸 큰 사람한테는 괜찮아요. 예, 이것도 같은 데서 샀는데 가격은 똑같아요. 가격은 똑같은데 타이탄이 카이저에서 업그레이드 된 버전이라고 했거든요. 근데 여기를 화면을 보시면 모드가 이게 훨씬 많아요. 근데 어차피 쓰는 거는 거의 황실 모드 쓰고, 아니면 조금 시원하게 하려면 척추 모드, 골프 모드, 그리고 딱 몇 개만 쓰니까 이게 모드가 많다고 해서 꼭 좋은 건 아니에요. 해서 이것도 꼭 가서 직접 한번 해보시고 사시는 걸 추천해요. 그러면 코지마 카이저도 여기까지. 뿅!